화학공학은 인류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화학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학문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화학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좋은 공장을 지어야 되겠죠. 공장을 효율적으로 짓는 방법, 또 경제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전하고 관리하는 그런 전반적인 것에 대한 것을 배우는 것이고요. 우리가 좀 더 세분화해서 말씀드리면, 원료를 사다가 화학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원료인지 아닌지를 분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 분석에 대한 것, 그 다음에 그런 좋은 원료를 잘 배합해서 좋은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섞는 그런 비율을 만드는 것, 공정 안에서 화학 반응을 통해서 화학 제품을 만드는 과정을 운전하고 관리하는 그런 분야, 만들어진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이 잘 만들어졌는지 검사하는 과정, 그 다음에 전체적인 이제 공정을 관리하고 또 장치나 이런 것들을 유지보수하는 이런 전반적인 것에 대한 것을 배우는 것이 화학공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학산업하고 연관지어서 말씀드리면, 화학공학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하면 원유를 수입하는 것부터 시작되는데요. 원유를 가지고 와서 정유라는 공정을 통해서 우리가 연료로 사용하는 등유, 경유, 휘발유 이런 것들을 만드는 석유화학 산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화학공학은 기계, 전기, 전자, 또 바이오, 환경, 심지어는 반도체, 소재 이런 여러 학문이 다 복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진출할 수 있는 분야는 화학산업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연관된 모든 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또 화학 제품을 잘 만들면 화학 제품의 부가가치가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고 그것을 사용한 다른 제품도 부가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기반 기술을 배우는 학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공주대학교 화학공학부는 재학생들의 학업적 어려움을 덜어주고자 튜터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튜터링 프로그램은 튜터와 튜티로 구성되어 함께 프로그램을 수강하게 되며, 우수한 성적 향상을 보인 튜터와 튜티에게는 장학금 추가 지원 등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학인증 시스템을 도입하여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학습을 할 수 있으며, 다양한 장학 혜택으로 재학생들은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